휘빙씨 너무 잘 나와.
이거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각도 다시 잡아봐요.
자기 거는 어차피 나오잖아.
<clears throat> 각도 다시 잡아.
지금까지 V 다 해놓고는.
자기 거만 나오겠다 뭐 이런 거야?
컴퓨터 고장났어요. 망했다. 나 어떡하지? 일할 거 많은데. 망했다. 날라가면 어떡하지? 복구하고 있어요. 오늘 4시 반에 드레스 일정이 있습니다. 같이 갈 사람! 아, 브이로그 지금 나 통화하는 줄 알았어? <laughs> 내 드레스 투어 같이 갈 사람! 아무도 없어? 진짜 같이 안 가줄 거야? 저희 지금 다른 플래너들 다 외부 일정 나가고 사무실에 저 혼자 있습니다. 이따가는 603 스튜디오에 신부님 촬영 있으셔가지고 이따가 한번 가볼 거예요.
부서지면 또 주워갖고 얼른 먹게요. 나 하나 더 붙일까?
아니, 어, 어.
욕심내고 있어.
이게 딱 이뻐, 이거.
<laughs> 밥 먹으러 갑니다. 오늘 저희는 돈부리 바쇼에 가서 <laughs> 규동? 규동을 먹을 겁니다. 와, 맛있겠다. 빨리 먹읍시다. 찍혀지고 있는 거야, 아이. 숑숑.
안녕.
늦을 뿐이에요. 얼른 가세요.
매정한 사람들. <laughs> 안녕.
네.